아, 다리가 다 맞냐? 아우, 진짜.
우리가 살아있는 것 같아.
<laughs> 그니까.
우리의 생명이. 야, 오등이 알차게 딜러시네.
역시 골렌서.
방금은 워드님일걸요? <laughs>
아, 워드님이요? 아, 이런. 말,
어차피 둘 다 고인물인걸.
그건 맞지.
아저씨도요.
어.
어. 곧 잘림.
어.
봐봐요. 이거하면 잘린다? 빡! 그렇죠?
이야.
준내 멋있다.
<laughs>
정말 돈몬탄이다.
와, 나도, 나도 소름 돋았어, 방금은.
진짜 준내 멋있다.
와, 나 방금은 진짜, 나 진짜 목 켜놨나봐.
역겠다. 그죠?